벌써 50년이 되었습니다마는 저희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을 때에 저는 몸이 아파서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했고 그냥 집에 혼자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그 사진을 보게 되면 고별 예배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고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함께 있는 그 사진을 보는데 이제 장지에 가서 하관을 할 때에 하관식이 진행되는 그 동안에 동생 이 선교사는 이 무덤 저 무덤을 뛰어다녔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 모인 많은 조문객들이 그 모습 보고 함께 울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죽어있는 그 상황 자체가 깨달아지지 않은 한 어린아이, 아버지 없이 자라야 할 이 어린아이의 인생, 주변에 있는 어른들은 슬퍼할지언정 어린아이 당사자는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을 소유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하는 마태복음 18장의 말씀을 기억해 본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죽어도 어린아이에게는 천국이 주어지는 것입니까? 아버지가 죽은 그 슬픔의 상황 안에서도 어린아이의 마음은 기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어린아이처럼 되라 하신 말씀은 이렇게 철딱서니 없는 마음의 상태를 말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되라. 계속 자라고 성인이 되고 계속 늙어가지 말고 거꾸로 역행해서 어린아이처럼 되라. 그러지 아니하면 이 땅에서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어린아이처럼 되라 하신 말씀. 정말 이 말씀이 맞는 것입니까? 생리적으로는 어린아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른이 되고 이제 늙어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린아이처럼 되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어떻게 실현되었을까 궁금해서 성경을 뒤지다가 찾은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사람들에게 보게 되면 다 욕구가 있습니다. 소위 기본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우선 먹어야 됩니다. 왜 먹는 욕구가 있겠습니까? 두 가지 때문에 먹는 욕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먹는 욕구가 있고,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생명을 퍼뜨리기 위해서 먹는 욕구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이 욕구를 우리들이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의 욕구에 대해서 조금 더 고상하게 연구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소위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는 무슨 정신분석학 또 상담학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정신분석학을 이야기하면 프로이드를 이야기하게 되는데, 프로이드는 이러한 인간의 기본 욕구를 기본적으로 무엇이라 이야기하냐면 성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들러 같은 그런 심리학자는, 사회학자는 권력욕이다, 인간의 권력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다. 칼 융 같은 심리학자는 말하기를 그런 게 아니고 일반적인 관계에서 갖는 일반적 애욕이라 이런 욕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러한 기본적인 욕구가 억압될 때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욕구를 억압하고 거기에 분열이 생기는데 특별히 정신적으로 분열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정신분열증, 그냥 우리끼리 하는 쉬운 얘기로 하면 무엇입니까? 미쳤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욕구가 억압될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욕구를 어떻게 만족시켜 줄 수 없을까? 그것을 조금 더 인위적으로 만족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념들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칼 막스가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것은 먹을 것을 먼저 주라, 빵을 먼저 해결해라, 물질적 욕구를 들어주면 만족을 가질 수 있다. 물질적인 욕구가 선결 조건이라고 하는 것을 내세웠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공산주의를 유물사관이라고 그래서 상당히 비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보면 공산주의의 유물사관이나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배금사상이나 같은 것입니다. 자본주의는 돈을 가지고 만족시켜보자, 돈 가지면 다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욕구 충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니체 같은 사람은 아니다. 권력의 의지를 행사할 때에 인간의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그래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폼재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군대가 척척 줄을 맞춰서 행진하는 걸 좋아하고, 탱크가 나오는 것을 좋아하고, 한번 명령하면 일사불란하게 척척 움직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권력에 의해서 자기 욕구를 만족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인간이 갖가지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욕구의 만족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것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기 어려운 것, 그것이 또 인간의 연약함이요 비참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욕구를 만족하고자 할 때 내 욕구는 다른 사람의 욕구와 충돌하도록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구 만족 그 제일주의는 결국 가서는 무엇을 만들어냅니까? 싸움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싸웁니다. 죽입니다. 짓밟습니다. 피를 흘리게 만듭니다. 우리가 우리의 욕구를 채웠을 때 그 밑에는 밟힌 사람이 있었습니다. 눈물 흘린 사람이 있습니다. 피 흘린 사람이 있습니다. 억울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온갖 치사한 욕구 때문에 인간이 인간답지 못한 추악한 상태가 있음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오늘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도 겉으로는 제법 번들한 것 같은데 우리의 욕구 충족과 함께 비참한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바로 어린아이의 특징을 그 기쁨에 두어서 말해도 무리가 가지 않는다고 하면 세례 요한 이러한 기쁨에 충만하였노라 하는 이 기쁨의 원리를 한번 살펴보면서 주께서 말하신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말을 내 생활 속으로 받아들이고 적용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본문의 세례 요한의 현실적인 그 상황을 보게 되면 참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의 상황과도 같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정치 세계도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선거에 지고 나면 거기에 순복하고 이제 미래를 향하여 함께 달려가야 하는데 불구하고 몽니를 부리는 듯한 모습들, 협치라고 하는 것 찾아보기 어려운 이러한 모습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쩌면 이런 것들이 어린아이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질투와 시기와 패배의식 그리고 절망에 사로잡혀야 마땅한 현실적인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세례 요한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가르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한다는 사실을 앞서서 알리는 그러한 일을 하였습니다. 많은 제자들을 거느리게 되었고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해주는 성공적인 사역을 수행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나신 후에 공식적으로 당신의 임무를 수행해 나가시자 세례 요한을 선지자라고 부르며 추종하던 많은 사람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모두 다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에게 가는 것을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정말 이 세례 요한의 제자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스승의 실패와 스승의 일의 쇠락함은 곧 자기들의 실패요 자기들의 쇠락함이기 때문에 걱정스러운 말로 세례 요한에게 다가와서 염려를 털어놓습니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저 사람이 다 예수님에게로 몰려갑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이때 말한 세례 요한의 말이 바로 그겁니다. 나는 기쁨에 충만한 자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그 상황을 본다고 하면 기쁨이 충만할 수가 없습니다. 동계 업종의 경쟁 속에서 이제 자기의 상황 망하게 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은 특이한 말의 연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쁨 뒤에 뭐라고 나오냐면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쇠함과 충만한 기쁨을 연결시켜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약해지고 있습니다. 쇠하여 가면서 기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세례요한은 말합니다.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러므로 나는 충만한 기쁨에 사로잡혀 있다. 역설적이고 이율배반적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망해가면서 기쁠 수 있다고 하는 것, 그러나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처럼 되기 위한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되는 충만한 기쁨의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쇠하지 않고는 주어지지 않는 기쁨이 있습니다. 쇠하여만 기쁨이 있고 쇠함 자체가 주는 기쁨이 있습니다. 내가 망해가는데 기쁩니다. 내가 약해지는데 기쁩니다. 내가 흥하지 못하는데 기쁩니다. 이 기쁨이 아니고서는 어린아이가 느끼는 깨끗한 천국을 소유한 그런 기쁨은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의 원리를 충족시켜주는 두 가지 원칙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것이 첫 번째 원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것이 두 번째 기쁨의 원칙입니다. 쇠하여야 기뻐지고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깨달음이 있어야 참 기쁨이 우리들에게 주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마음에 어떤 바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을 불행하게 할 수 있는 세상의 여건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바랄 것 없습니다. 그냥 이 모습 이대로 좋습니다. 잘 살든 못 살든 뭐 병들었든 안 들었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나는 이대로가 좋습니다 하면 정말 그들에게는 어떤 바람도 없습니다. 아무리 괴로운 환경과 여건이 주어져도 애초에 바라는 바가 없었던 사람들은 불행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괴롭습니까? 가만히 돌이켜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무엇인가 바라는 것이 있고 꿈이 있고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괴롭습니까? 건강을 바라는데 건강해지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잘 나가는 삶을 바라는데 그렇지가 않습니까? 남편과의 관계가 좋기를 바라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괴롭습니다. 예배가 빨리 끝나기를 바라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작은 거에서도 큰 것까지 정말 우리 마음을 괴롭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현실 속에서 어린아이로 돌이켜 깨끗한 기쁨을 갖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면 한 가지입니다. 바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의 말을 기억해 봅시다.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 내 바람을 다 제거합니다. 그리고 눈 뜨고 내게 주어져 있는 현실을 그대로 바라봅니다. 희망과 바람과 꿈이 없이 바라봅니다. 주어진 현실 갑자기 내게 기쁨의 원천으로 바뀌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 왜 그렇게 부족했습니까? 왜 그렇게 모자랐습니까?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습니까? 세상적인 욕심으로 우리의 영혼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모든 사명과 모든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과 섬김과 봉사, 직분과 직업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생각하면 거기에는 질투나 상한 마음이나 다른 인간적인 일들이 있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꾸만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합니다. 사람으로 계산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시험이 드는 것입니다. 그것을 초월할 수가 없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첫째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전쟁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전쟁의 위기 가운데 있는데 누가 등장합니까? 바로 다윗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을 죽이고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다윗의 인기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랬더니 사울은 생각합니다. 저놈 때문에, 너 때문에 내 왕권이 흔들리고 있어. 너 때문에 내 기득권이 흔들리고 있어. 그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때 다윗이 올라가는 걸 보고 다윗이 인기가 높은 것을 보고 사울이 생각할 때 내가 왕이 된 것이 내 뜻인가? 하나님의 뜻이지. 하나님이 나를 세웠으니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동안 왕노릇 하다가 하나님이 그만 들어가면 그만두면 되지, 이러면 될 것을 그는 오히려 그 마음의 시기와 질투 속에서 실패하고 맙니다. 여러분, 신약에서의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세 번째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됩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지 모릅니다. 이제 그 얘기했더니 사람들이 말립니다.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다시는 여러분의 얼굴을 못 볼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울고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슬퍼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지 마십시오. 주께 받은 사명, 정말 내가 받은 사명은 주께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사람에게 받은 것이 아닙니다. 주께 받은 사명, 이 사명, 나는 이 사명 때문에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길에 내 생명은 조금도 귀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맡겨 하나님의 허락한 것으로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흥망성쇠는 관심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높아지든지 낮아지든지 죽든지 살든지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영광, 이것이 흥하고 이것이 성하면 나는 쇠하거나 죽거나 어찌 되거나 상관이 없다고 하는 믿음의 초월과 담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깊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성숙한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의 깊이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받으신 권세와 세례요한 자기가 받은 권세를 비교할 때 형편없는 권능임을 보면서 하늘이 허락하신 것이 내게는 요만큼이요 예수님께는 정말 이만큼이다. 이대로가 하늘이 허락하는 것이다. 예수님보다 더 낫기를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더 나은 현실을 기쁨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건강이 지금보다 더 좋아지기를 바라고 있는 동안 깨끗한 어린아이 기쁨으로 돌아가서 천국을 소유하지 못합니다. 아프십니까? 바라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주셨으므로 알고서 한번 받아들여 보십시오. 그 아픈 것 때문에 기쁨이 생길 것입니다. 묘한 역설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실입니다. 아픈 것 때문에 기쁘고 가난한 것 때문에 행복하고 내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경험되지 않는 한 우리는 어린 아이로의 역행을 수행해서 천국을 소유할 수 없게 됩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상황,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내 꿈을 영혼에 가득 차 있는 아무런 바랄 바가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처럼 현실을 한번 받아들여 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행복해집니다. 그러면 이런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런 의욕 없이 꿈이 없이 어떻게 상황이 개선되며 문명에 발전할 수 있겠고 내 삶의 질서가 잡힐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분명 꿈이 있어야 합니다. 의욕이 있어야 됩니다. 개선을 향한 주도적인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 없이 어떻게 사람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점에서 세례 요한의 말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그는 흥하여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 꿈은 쇠하여야 되고 주님의 꿈은 흥하여야 하리라. 주님의 꿈이 무슨 꿈입니까? 주님은 당신 자신을 위해서 꿈을 가져본 적이 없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삶을 개선시키겠다고 희망과 의욕을 가져본 적이 없는 분입니다. 그분의 꿈은 곧 나를 위한 것이요, 그분의 의욕은 나를 위하고 여러분을 위한 것이요, 그분의 주도적인 계획은 바로 내 삶을 은혜의 삶으로 바꾸려고 하는 곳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제 나는 쇠하여 하고 나는 흥하여 하리라는 이 세례 요한의 고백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내 꿈이여 죽어라, 내 꿈이여 쇠하라, 나를 갖고 있는 주님의 꿈이여 흥하라, 주님의 의욕이여 계획대로 될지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내 꿈을 내가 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갖고 계신 꿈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부자 아버지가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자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안 계시지만 우리에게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을 위해 꿈을 갖고 있는 아버지가 안 계시지만 우리는 나를 위해 이 세상과 저 세상을 통틀어서 아름다운 꿈을 계획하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이 아버지 나를 위해 갖고 계신 꿈을 기억하며 세례 요한의 말을 따라 고백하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뭘 고백합니까? 내가 나를 위해 갖고 있는 꿈이여 쇠하라. 나를 위해 갖고 있는 하나님의 꿈이여 흥하라. 내가 내 자식을 위해 갖고 있는 나의 꿈이여 쇠하라. 내 자식을 위해 갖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꿈이여 흥하라. 바로 이것입니다. 어린아이로 돌아가 참된 기쁨을, 깨끗한 기쁨을 내 마음속에 지닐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램을 없앱니다. 순간순간 짜증이 날 때마다 내가 무엇을 바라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바램을 없앱니다. 정말 내 마음을 채우고 있는 인간적인 욕심을 없앱니다. 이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조들처럼 정말 처참할 정도의 상황에서도 바램을 갖지 않고 주어진 상황을, 그 환경을 그대로 위에서 주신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행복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당장 기뻐지고 당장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내가 버린 나의 꿈 대신에 나를 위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계획을 흥해야 될 것으로 존중하고 그것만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염원해야 합니다. 내 꿈은 버립니다. 그러면 하늘나라가 시작됩니다. 지금 상황이 미해결된 문제가 무엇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을 해결하려고 들지 말고 미해결된 문제가 주어져 있는 그 상황 그대로 꿈을 버린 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꿈을 받아들여서 시작하십시오. 해결되고 열려지고 빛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있으므로 체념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포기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있으므로 그 사랑을 이 마음속에 기억하며 나의 바람을 빼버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손에 잡히는 것 모두가 다 축복이요, 모두가 다 은혜입니다. 모두가 다 기쁨으로 충만한 세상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보다도 내 아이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내 아이를 위해 갖고 있는 꿈과 하나님의 계획 앞에 내 아이를 고스란히 내어놓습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참된 기쁨, 하늘나라를 소유하는 어린아이의 기쁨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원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어져 있는 상황을 돌아보십시오. 위에서 주신 것입니다. 내 바람을 갖고 쳐다보지 말고 그냥 주신 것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감사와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그렇다고 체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현실과 여러분의 인생에 대하여 하나님은 꿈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그 꿈을 받아들임과 동시에 하나님은 움직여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황을, 우리의 마음을 마구 난도질하며 스스로 괴로워했던 모든 과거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심령이 가난한 마음으로 주어져 있는 상황을 그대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 이면에서 새어나오는 하늘의 은혜와 기쁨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 모든 현실에 대해, 내 인생과 내 가족의 인생과 우리의 여정에 대해 하나님의 꿈을 인정하며 그는 하나님의 꿈은, 주님의 계획은 흥하여 하겠고 나의 꿈과 나의 계획은 쇠하여 하리라 고백하는 믿음의 용장들이 다 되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